안녕하세요. 이경묵입니다. 오늘 이렇게 눈이 오고 있는데 제가 오랜만에 또 개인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운전 중에 영상을 찍게 되었지만 운전 중에 찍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전방 주시를 하고 말만 하겠습니다. 정차할 때만 가끔 카메라 보고 대부분은 전방 주시를 할 거니까 어, 오늘의 주제는 항상 제가 주제를 선정할 때 이제 뭐 제가 병원에서 상담할 때 제가 아무래도 이제 뭐 여자 환자분도 있지만 남자분, 남자 환자분들도 많잖아요. 근데 여자 환자분들을 성형할 때는 대부분 이제 사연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냥 이뻐지고 싶어서, 혹은 뭐 그냥 뭐 코를 높여, 높이고 싶어서, 눈이 커지고 싶어서, 아니면 단점을 극복하고 싶어서, 뭐 그냥 그런 게 대부분 많은데, 남자분들은 이제 가끔 가다가 사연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연. 그러니까 내가 잘생겨지려고 하는 게 가장 목적이지만 사연. 음, 내가 왜 성형을 한다, 뭐 이런 사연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도 뭐, 옛날이 아니죠. 뭐 몇 개월 전에 뭐 환승연애를 당한 남자분의 사연을 올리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너무 열받아서 성형을 하겠다, 뭐 이런 사연들이 있잖아요. 또 이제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을 보나냐면은 또 이제 이별을 하고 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제 성형으로 풀려고 하시는, 제가 말리긴 했지만, 네, 이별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성형을 한다.
약 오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.
참 뭐 말도 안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그분의 어떤 속내는 결국에는 이제 전 애인을, 이거 사실 이거 뭐 남자나 여자나 뭐 똑같습니다. 꼭 뭐 남자라 그런 거 아니고 여자라 그런 거 아니, 아니고, 어, 전 여친 혹은 전 남친을 붙잡고 싶어서, 이제 붙잡고 싶어서 더 잘생겨지고 더 이뻐져서 내가 다시 그 사람한테 가겠다, 뭐 이런 식의 심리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성형을 하겠다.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근데 이제 오늘 제가 할 얘기는 성형 얘기는 아니고요. 이제 그렇게 이제 상대방의 이별을 고했을 때 대처법에 대해서 이제 제가 사십 대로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, 어, 한 번쯤은, 그러니까 나는 그 이별을 원치는 않는데 상대방이 이별을 고한다 했을 때, 이게 그, 그게 있잖아요. 이게 느낌이. 이 사람이 진짜 그냥 습관적으로, 물론 습관적으로 이별을 말하는 건 정말 안 좋은 버릇이지만, 그냥 내가 토라져서 나한테 좀 더 잘해줘! 라는 그런 심리로 이제 이별을 고한다. 이런 거면은 뭐 대부분 붙잡으면 다시 돌아오지만, 그런 게 아닌 경우 있잖아요. 이게.
카드가 없습니다.
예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싸한 느낌. 이 사람은 진짜 고민과 고민 끝에 이별을 고했다. 뭐 이런 거, 그런 걸 느꼈을 때는 한 번쯤은 붙잡아 두시, 붙잡아 주는 게 중요하고요. 한 번쯤은. 근데 그 이상 붙잡으면은, 아니, 한 번은 너무했다. 한 두 번 정도 붙잡을 수 있겠다. 근데 그 이상은 붙잡으면은 그거는 이제 스토커가 되는 거예요. 우리나라 요즘 스토커 방지법도 생겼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. 만약에 내가 진짜 고민 끝에 이별을 고했는데 상대방이 좀 쿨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되게 집착하는 것을 보이면 오히려 정이 더 떨어지거든요. 그리고 그렇잖아요. 내가 오랫동안 고민한 것을 상대방이 존중하지 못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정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굳이 영상을 찍으면서 그 이별을 고한 사람의 편을 들어줄 필요는 없, 없습니다. 근데 이별을 당한 사람 입장에서 잘 생각을 해봐요. 연인끼리 의 어떤 가장 큰 폭언은 쌍욕도 아니에요. 내가 무슨 뭐 씨발이네 저전에 하는 욕이 아니라 이별입니다. 이별이 가장 큰 폭언이에요. 내가 특별히 무슨 도덕적으로, 아니 무슨 뭐 도덕적이라기보다 그렇고 뭐 내가 법적으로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이별을 고한다는 거는 그 이별은 되게 큰 폭언인 겁니다. 연인들 사이에서는. 그렇잖아요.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닐까요? 내가 뭐 서로 간에 뭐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욕을 하는 거는 물론 당연히 그것도 폭력이지만 당연히 안 되겠지만 그건 어쨌든 화해라는 과정이 있어가지고 서로 이제 다시 좋아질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이별이라는 거는 이제 되돌릴 수 없고 그냥 진짜 아예 그 좀 관계를 쪽내는 그런 거기 때문에 가장 큰 폭언입니다. 그렇게 나한테 폭언을 한 사람한테 매달릴 필요는 없다고 봐요, 저는. 그리고 매달려서 <laughs> 다시 사귀어주는 거는 그냥 불쌍해서 사귀어주는 거거든요. 그냥 아 그래 뭐 정 때문에 사귀는 거고 그냥 안 쓸어 사귀어주는 건 사귀어주는 건데, 그렇게 사귀는 순간부터 이별을 당한 사람은 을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사랑은 일 대일의 관, 그 관계로 연애하는 거지, 을의 어떤 음, 저 사람이 갑이고 내가 을이다 이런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고요. 결국에는 그 을이 지쳐서 또 관계가 틀어지거든요. 갑인 사람은 계속 갑을 유지하려고 그러는 거고, 연애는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. 물론 아직도 장가 못 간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우스운 얘기지만, 저도 상당히 이제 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, 않았겠어요? 뭐 당연히 후회도 많이 해보고 또 상대방도 많은 잘못들을 하, 했죠, 저한테.
저도 매달려보고 또 안 매달려보기도 하고 그런 결과를 통해서 얻은 거, 얻어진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얻은 지금 결론은요, 상대방이 이별을 고했을 때는 한 번쯤은 붙잡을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냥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뒷걸음질 해야 됩니다. 오히려 그게 나중에 상대방이 아쉬워서 연락 올 수 있는 확률을 더 높이는 거예요. 절대로 매달리거나 뭐 선물 공세를 한다거나 몰래 찾아가거나 이런 거는 <laughs> 정말 내 가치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를 꼭 명심해 주십시오. 네. 이렇게 눈 오는 날 이렇게 운전하면서 영상 찍어서 정말 의미가 있었고요. 절대로 이제 안전운전을 하면서 왔기 때문에 저 전방 조심만 했잖아요, 계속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제가 운전 중이기 때문에 카메라 살짝만 보고 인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